A라는 사람의 특징, 눈의 가로 길이가 짧고, 이거 한번 그려볼까요? 눈의 가로 길이가 짧고 눈이 이렇게 찢어져 있고 코가 이렇게 길고 이렇다. 뭐 이런 상황이면 뒤트임하고 밑트임에서 요거를 이런 식으로 바꿔주고 얘를 이렇게 바꿔주면 기술한 내용대로 된다면 전체적인 이미지상으로 길어 보이는 느낌을 완화할 수 있을까요? 글쎄, 저는 별로 이거 때문에 얼굴이 긴 게 해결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여기 답변 주신 분이 아니요, 중안면부 길어 보이면 <laughs> 답 없어요. 애교살이나 콧대 끊어주기 아니면 턱 짧게 하기, 비주 줄이기 정도겠네요. 뭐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은 뭐 애교살 넣는다고 이게 될까? 이런 생각도 들고, 콧대 끊어주기? 이건 뭐죠? 여기 뭐 높은 거를 좀 낮춰주자 뭐 이런 건가요? 턱 짧게 하기. 얼굴이 뭐 이렇게 턱이 길면은 모르겠는데 뭐 요건 또 의미가 있을까요? 비주 줄이기, 비주 줄이기는 또 어떤 걸까요? 아무튼 뭐 요런 내용들을 가지고 계신데 사실은 이거를 그냥 글로 말로만 해결하기는 정말 어렵고, 실제 얼굴을 보고 좌우 폭, 그러니까 얼굴의 좌우 폭, 그 다음에 상하 길이, 그 다음에 눈, 코, 입이 위치, 그 다음에 가운데로 몰렸는지, 그러니까 centralization이라고 하거든요. 그거 보고, 그 다음에 얼굴의 돌출 정도, 이렇게 뭐 concavity, 뭐 convexity 이런 단어를 쓰는데 얼굴이 볼록한지 오목한지, 또 뭐 좌우가 넓은지 상하가 긴지 짧은지, 눈, 코, 입이 몰렸는지 벌어졌는지, 이런 것들을 같이 고려해야 돼요. 단순히 눈만 보고 해결하지 말고 이렇게 조금 여러 가지를 같이 고려해서 환자분에 맞게 선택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순히 그런 얘기도 많죠. 제가 제일 많이 들어본 얘기 중에 얼굴이 이렇게 커요. 근데 눈이 이렇게 몰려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러니까 여기 여백이 크겠죠? 여기 여백이 크잖아요. 그래서 환자분이 선생님 저는 얼굴이 넓어 보여요. 그럼 여기 뒤트임을 하면은 좀 광대가 이 여백이 줄어드니까 얼굴이 좀 작아 보일까요? 이런 얘기 하시는데 뭐 요거 조금 늘어난다고 이 여백이 변할까요? 저는 별로 이거는 효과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참고 되셨길 바래요.